할게요. 준성이 필기 얼추 끝나면은 자, 다시 한번 얘기하자. 십구 번에 알파 베타 바로 앞에 지금 뭐라 써져 있지? 바로 앞에 알파 베타 앞에 뭐, 뭐라고 써져 있어? 두.
두 근.
두 근. 맞지? 이십이 번 봐봐. 알파 베타 두 근이란 말 있어 없어? 어, 저기도 쓰고. 어. 두 근이란 말 있어 없어? 이십이 번에.
없어요.
없지. 그리고 앞에 있는 두 근이기 전에 요 앞에 있는 식 봐봐. 지금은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란 말도 있지만은 이십이 번은 이 차 방정식 아니지.
네.
그냥 이 차식만 있지.
네.
에프엑스는 영이 아니라 에프엑스라고만 써져 있을 거야 아마. 내 말도 이해돼요? 그러니까 조금 다른 문제야. 근데 분명히 쌤은 너희들한테 이 네 문제를 같은 문제로 엮어놨잖아. 같은 지점을 찾기 전까지는 아직 모르는 거야. 찾는 방법까지가 이십이 번의 아이디어가 될 거거든. 자, 그럼 제가 띄워놓고 얘기해드릴게. 자, 이십이 번에서 지금 십구 번과 다른 지점을 우리 얘기 나눴고요. 그러면 자, 보세요. <clears throat> 다시 얘기하지만 는 영 없죠. 서로 다른 두 실수란 말 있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란 말 없죠. 그치? 어, 그 차이에서 근계수 관계 못 씁니다. 대입 못해요. 이해돼요? 어. 근데 이게 어떻게 같은 문제야? 자, 이제 그 힌트는 여기서 올 거야. 자, 요 지점도 바로 필기하지 마시고요. 저랑 같이 한번 하고 필기 시간 좀 드릴게. 어, 쌤, 아까 요 식은 어, 연두색으로 하트 쳐놨던 그 식 아닙니까? 어, 맞아. 그러니까 이걸 보고 그래도 같은 문제라는 거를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거야. 이제 이거 어떻게 한다? 뭐하긴 그냥 꾸역꾸역 해. F의 알파 대입하래. 쌤, 근 아닌데요? 아니, 근이라서 대입하라가 아니라 알파를 그냥 대입하라는 신호잖아. 대입하세요. 그러면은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 플러스 k 플러스 일이야. 그게 얼마래 얘들아? 그게 계산하면 이 베타랑 같대. 그냥 그렇대. 됐지? 자, 이것만 보시면 돼. 아직은 필기 마세요. 자, 다음에 F의 베타 똑같아. 베타의 제곱 이 베타 더하기 k 플러스 일은 이의 알파랑 똑같대. 그렇대. 우리 그냥 이 두 줄 써놓은 것 뿐이야. 자, 아이디어 들어간다. 여러분들 그냥 가볍게 생각해봐. 우린 두 식을 어떻게든 조져야 되고 이 두 식 채로 그냥 푸시면 안 돼요. 못 풀어요. 그러면 우리는 이런 식을 봤을 때 취해야 되는 행동. 문자는 많은 게 좋다, 적은 게 좋다?
저는
식은 간단한 게 좋아, 복잡한 게 좋아?
간단한.
너무나 당연한 것들이지.
네.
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?
이 두 개를 갑자기 빼버립니다. 어, 그냥 위에서 아래 거 빼버리세요. 그러면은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일 사라져 안 사라져?
사라져요.
너희가 말한 문자가 많은 거보단 적은 게 좋다며. 사라졌네. 그럼 이제 여기 위에서 알파 제곱에서 베타 제곱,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, 그 다음에 또 이 알파에서 이 베타, 이의 알파, 이의 베타, 그리고 는 우변은 똑같이 쓸게요. 이 베타에서 이 알파 뺀 거야. 이 베타 빼기 이 알파. 어때? 뭔가 비슷한 것들끼리 되게 많이 모여있지? 그치? 자, 그럼 우리는 요식의 좌변에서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 그냥 두긴 좀 아쉽지? 그 다음에 이 알파 빼기 이 베타도 그냥 두긴 아쉽고요. 이 베타 빼기 이 알파도 그냥 두긴 아쉬워. 뭐 할 것 같아? 인수분해 할 거야. 인수분해가 돼. 자, 이거 좌변으로 이항해버려요. 그러면은 정리 한번 다시 하면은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. 자, 몇 알파? 좌변으로 다 이항할 거야.
사.
사 알파 몇 베타?
사베타.
마사 베타는 영이야. 항 네 개짜리 인수분해 돼, 안 돼?
네.
되지? 두 개 두 개씩 묶는 거야. 자, 그냥 앞에 거 두 개. 알파 더하기 베타, 알파 빼기 베타 합차. 뒤에 거 사로 묶어. 알파 빼기 베타는 영. 됐죠? 자, 아직 인수분해 끝난 거 아니야. 공통인수 누가 보이니? 공통인수.
알파 마이너스 베타.
어, 알파 마이너스 베타 보이죠? 얘로 묶으세요. 알파 빼기 베타. 그리고 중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얼마?
사.
사 하고 는 영 쓰시면 돼요. 자, 그럼 결론. 얘네 두 개를 곱해서 영이 된대. 그럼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면 되지.
네.
문제 봐봐. 서로 다른 두 실수 알파 베타.
다른 실.
그 말은 즉슨 알파랑 베타는 같을 수가 없어요. 그 말은 즉슨 얘가 영이 돼요, 안 돼요?
네.
얘 영이 될 수가 없어. 얘가 영이라 하면 알파 베타가 같을 때 영인 거야. 그럼 같지 말래잖아. 어디가 영인 거야? 여기가 영인 거야. 여기가 영인 거야. 그러면은 아, 최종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사가 영. 한 번 더 쓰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사. 이 식이 나오는 거야. 그럼 어때? 제가 이거 일부러 안 지웠잖아요. 아까 전에 요 문제 나올 때 요 베타를 요 근계수 관계에서 만들은 식 가지고 알파로 바꿨던 거 기억하시지? 요 알파를 근계수 관계에서 나온 요 식을 가지고 베타로 고쳤던 거 인정하시지? 비슷한 거 나왔잖아. 이제 같은 문제야. 자, 필기 이제부터 하시고 요거 제가 이제 띄워드렸으니까 앞에 십구 번이랑 보시면서 끝까지 한번 또 따라서 한번 해봐봐. 됐지? 어, 시간 드릴게. 한번 해보세요. 자, 이제 필기 얘들아.
제가 앞에 십구 번 풀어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한 줄 한 줄 만들어가봐. 이제부터 공통이야.